여자들은 이해하기 어려운 남자 심리를 중심으로 여자들이 무조건 알아둬야 하는 남자의 성욕과 잠자리 심리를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남자가 여자와 속궁합이 잘 맞을 때 헤어지기 어려운 원리와 속궁합이 안 맞을 때 쉽게 헤어지는 원리는 단순합니다. 마치 사람이 월급을 많이 주는 회사를 다니다 보면 그에 걸맞는 생활 수준과 만족감을 느끼기 때문에 월급을 적게 주는 회사로 이직하기 어렵고, 이직을 하더라도 월급을 더 많이 주던 회사가 계속 생각나며, 자원봉사의 경우에는 정신적, 물질적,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을 때는 활동이 이어지지만 그 여유가 사라졌을 때는 자연스럽게 봉사활동보다는 자신의 생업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일반적인 남녀 사이는 남자가 먼저 다가가며 여자에게 맞춰주면서 호감을 얻기 위해 피로감을 느끼고 거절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부담감을 느끼기 때문에 여자들은 상상하지도 못할 정신적 에너지를 쓸 때가 많고 데이트 비용과 결혼 비용에 있어서 훨씬 더 많은 물질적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 속궁합이 안 맞는 여자와 연애를 하는 것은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붓는 자원봉사에 가깝고, 속궁합이 안 맞는 여자와 결혼 생활을 이어가는 것은 억지로 참고 사는 룸메이트와 같은 느낌일 때가 많습니다. 실제로 남녀가 사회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기 전인 이십 대 초반까지 대부분의 남자는 정신적, 시간적 여유가 많고 물질적 여유가 없는 대신 육체적 에너지가 넘치며 연애 경험 자체가 적을 때가 많아서 여자와 속궁합이 잘 안 맞거나 여자가 정신적 사랑만을 강조하면서 육체적 사랑을 거부하더라도 이십 대 초반의 남자들은 정신적, 시간적 여유가 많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여자에게 쓰며 안달내고 매달리는 남자가 정말 많지만, 남녀가 본격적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삼십 대 초반 이후에는 남자 입장에서는 회사 생활과 인간관계에 시달려서 정신적 여유가 부족해지기 시작하고 업무나 사업에 매달리느라 시간적 여유가 부족해지며 물질적으로는 이십 대 초반보다 여유가 생기지만 육체적으로 쉽게 피로감을 느끼기 때문에 속궁합 안 맞는 여자와의 연애가 남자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붓기만 하고 대가를 받지도 못하는 자원봉사와 같은 구조가 되어버려서 쉽게 헤어질 때가 많습니다. 둘. 남자가 잠자리에서 최고점에 도달하는 것과 여자와 속궁합이 잘 맞아서 정말 좋다는 다를 때가 많습니다. 마치 밥을 먹을 때 맨밥만 퍼먹는다면 배가 부르는 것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지만 정말 맛있게 먹었다고 하기는 어려운 것처럼 상대적으로 남자는 여자에 비해 신체 구조가 단순하고 성욕이 강하기 때문에 건강과 컨디션에 문제가 없다면 잠자리에서 최고점에 도달하는 것 자체는 충분히 가능하지만 잠자리 과정이나 잠자리 후에 느끼게 되는 만족감에 있어서는 정말 좋았다, 조금 좋았다, 보통이었다, 조금 안 좋았다, 정말 안 좋았다로 나뉠 때가 많고, 특이한 점은 정말 안 좋을 경우에는 남자도 사람이다 보니 잠자리 과정에서 흥분감이 떨어지거나 불쾌감을 느껴서 신체적 변화가 풀려버리거나 잠자리 도중에 중단해버리거나 남자 자신도 모르게 불만족스러운 부분을 여자에게 불쑥 말하게 될 때도 있기 때문에 남자가 잠자리에서 최고점에 도달했다면 최소한 정말 안 좋았다는 아닐 때가 많습니다. 정말 많은 여자들이 그러한 남자의 잠자리 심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상대적으로 여자들은 남자에 비해 신체 구조가 복잡하고 성욕이 부족하기 때문에 최고점에 도달하기 어려울 때가 많고 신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하더라도 평생 최고점을 느낄 수 없는 체질이거나 가끔 최고점을 느끼는 체질일 때가 많기 때문에 최고점이라는 것 자체가 흔하지 않은 경험이라서 여자 자신의 관점으로 이성을 바라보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남자가 최고점에 도달하기만 하면 여자 자신처럼 속궁합이 잘 맞는 것이라고 착각하게 될 때가 많으며 그러한 현상의 진짜 문제는 마치 빙판길인 것을 알고 조심해서 길을 가다가 넘어질 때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대비를 하기 때문에 덜 다치지만 빙판길인 것을 모르고 길을 가다가 넘어질 때는 대비가 전혀 없기 때문에 크게 다치는 것처럼 남자가 최고점에 도달하는 것만을 보고 속궁합이 잘 맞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무런 대비도 개선도 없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헤어질 수 있는 상황일 때가 많습니다. 셋. 대부분의 남자가 외모가 예뻐도 속궁합이 안 맞는 여자보다는 외모가 평범하거나 심지어 못생겼어도 속궁합 잘 맞는 여자를 훨씬 선호할 때가 많습니다. 마치 겉보기에는 화려한 집이지만 편안함이 안 느껴져서 매일 밤마다 악몽을 꾸는 집보다는 평범하더라도 편안함이 느껴져서 꿀잠을 잘 수 있는 집의 차이처럼 여자들은 미적 가치를 최우선으로 여기는 심미적 존재들이기 때문에 외모와 속궁합 두 가지를 놓고 생각했을 때 자신이 일상에서도 추구하는 가치인 외모의 가중치를 둘 때가 많지만 남자들은 실용적 가치를 최우선으로 여기는 실전적 존재들이기 때문에 여자의 외모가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속궁합이 안 맞으면 아무 소용없고 오히려 외모가 평범하거나 못생겼어도 속궁합이 잘 맞는 여자를 선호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이유 중 하나는 사람이라는 동물이 수만 년 동안 종족 보존의 과정에서 여자들의 경우에는 낳게 되는 자식이 여자 자신의 자식인 것이 확실할 수밖에 없지만 남자들의 경우에는 남자 자신의 자식이 확실하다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여자와 속궁합이 서로 잘 맞을수록 자연스럽게 여자가 남자 자신의 자식을 낳을 가능성이 커질 수밖에 없어서 여자의 외모도 예쁘고 속궁합도 잘 맞으면 가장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외모가 예뻐도 속궁합이 안 맞는 여자보다는 외모가 평범하거나 심지어 못생겼어도 속궁합 잘 맞는 여자를 훨씬 선호할 수밖에 없는 무의식적 심리를 가질 때가 많습니다.
또한 여자들끼리는 자신의 남자친구의 직업, 조건 등을 자랑하거나 비교할 때가 많지만 남자들의 경우에는 자신의 여자친구의 직업, 조건 등을 자랑하거나 비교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 차라리 속궁합 잘 맞는 것을 자랑할 때가 많은데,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여자들의 경우에는 여자 자신보다 높은 수준의 조건과 경제력을 가진 남자를 선호하는 상향운을 추구할 때가 많고 그것을 통해 신분 상승의 기회나 경제적 혜택을 보려고 할 때가 많지만 남자들의 경우에는 여자에게 먼저 다가가야 하고 호감을 얻어야 하기 때문에 남자 자신보다 높은 수준의 직업, 조건을 가진 여자에게는 호감을 얻기 어려운 연애와 결혼의 구조를 겪을 때가 많고 오히려 여자의 직업 조건이 남자 자신보다 높은 수준일 때는 부담스러워할 때가 많으며 여자의 직업 조건을 통해 신분 상승의 기회나 경제적 혜택을 보려는 남자일수록 사기꾼이나 이상한 남자일 때가 많습니다. 넷. 남자가 느끼기에 여자가 속궁합은 안 맞으면서 정신적 사랑만을 강조하거나 밀당을 통해 심리전만 하려고 하거나 몇 마디 말장난으로 매력적이고 가치 있는 여자로 보이려는 것은 마치 회사에서 월급은 적게 주면서 애사심만 강조하는 사장이나 일은 뒷전으로 미루고 회사 내 정치질에만 열을 올리는 직장 상사나 말로만 착한 척하면서 일은 안 하려고 드는 직장 동료처럼 일시적으로는 뭉개고 지나갈 수 있지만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와 멀어지게 되거나 결국 헤어질 결심을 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남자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여자가 정신적으로 매력적이려면 서툴더라도 솔직하고 유쾌하기만 해도 거의 대부분의 남자는 좋아할 수밖에 없지만 정말 많은 여자들이 솔직할 용기가 없고 부정적 감정에 스스로 짓눌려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간접적으로 빙빙 돌려서 말하려 하며 이득만 챙기고 책임은 회피하려 해서 남자를 지치게 만들고 이도 저도 싫다는 식의 태도와 술 취한 사람 같은 감정 기복과 감정적 태도로 인해 아무리 좋은 남자라도 질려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남자는 여자가 연애 심리, 연애 스킬을 아무것도 몰라도 속궁합 잘 맞는 여자를 선호할 때가 많고 반대로 백 가지 연애 심리, 천 가지 연애 스킬을 쓸 줄 알아도 속궁합 안 맞는 여자와 연애를 유지할 수 없으며 결혼은 엄두도 안 날 때가 많습니다. 또한 정말 많은 여자들이 남녀 사이의 고유 영역인 잠자리에 대한 중요성을 이해 못하고 정신적 사랑만을 강조할 때가 많은데 그것은 마치 학교에는 공부를 하러 가는 것이 주된 목표이고 그 과정에서 친구들과 놀기도 하는 것인데 친구들과 놀기 위해 학교를 가며 공부는 뒷전으로 여기는 것과 같고 친구들과 노는 것이 목적이라면 학교를 가는 것이 아니라 모임이나 동호회를 찾아가면 훨씬 더 확실하고 전문적으로 놀 수 있는 것처럼 정신적 사랑만을 하려면 차라리 사회공헌, 봉사활동, 종교활동, 자기개발 등을 하면 인류애를 실현할 수 있고 온 우주를 사랑할 수 있게 될 때가 많습니다.
남녀 사이의 정신적 육체적 사랑의 균형은 마치 사람의 두 다리와 같기 때문에 한 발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다른 한 발이 지지해 주어야 하고 한 발로만 걸으려고 하면 얼마 못 걷게 되지만 두 발로 걸으면 먼 길을 갈 수 있는 것처럼 정신적 사랑과 육체적 사랑은 서로 배척하는 영역이 아닌 서로 보완하는 관계이며 아무리 애국심을 강조하며 국산품을 쓰자고 정신적인 부분을 자극하더라도 피부에 와닿는 가격과 품질이 너무 형편없다면 도저히 쓸 수 없고 오히려 거부감, 반발심, 냉소, 심지어 자국민을 호구로 여기는 듯한 모멸감까지 느끼게 되거나 반대로 아무리 가격과 품질이 좋더라도 비도덕적 경영과 활동을 하는 기업은 사람들에게서 불매운동이라는 저항으로 지속적으로 매출과 이익이 감소되어 망할 위기에 처하기도 하는 것처럼 남녀 사이에 정신적 사랑만을 강조하며 육체적 사랑을 소홀히 여긴다면 말뿐이기 때문에 허무맹랑하게 느껴지며 육체적 사랑만을 강조하며 정신적 사랑을 소홀히 여긴다면 흥분감만 충족시키는 도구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